틈이 허락한 여유, 우당탕. 아침부터 속도조절이 안된다. 아니 가만 생각해 보니 힘의 조절이 안된다. 나이를 먹어서인가? 아니 어릴적부터 그랬으니 그건 괜한 핑계일 뿐. 어린시절, 이제 막 꽃을 피우기 시작한 연보랏빛 어린 가지의 유혹을 외면하지 못한 채 아직 자라지도 않은 가지를 손으로 비틀어 꺾던 날, 엄마 몰래 손으로 움켜쥐던 날, 그렇게 뒤춤에 감추었던 그날의 기억은, 그 순간의 기억은 어찌나 조급하고 길었는지 아직까지도 내 기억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마치 어제의 일인 듯 생생하기만 하다. 그리고 기억 속 그날의 조급함은 오늘도 여전히 익숙한 기시감으로 느껴지고 그때부터인가 조급함이 날 따라다닌 건. 그러나 문제는 그 상황이 끝없이 반복된다는 것. 그래서 어쩜 여행을 좋아하게 되었는지도. 목적지보다는 창밖으로 스치는 풍경을 바라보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여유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을 즐기고 싶어서. 그리고 오늘도 인위적으로 틈새가 허락한 여유를 찾아 커피 한 잔을 위로 삼아, 분위기 삼아 나에게 주는 호사를 누리고자 카페를 찾았다. 틈새 중에서도 골든타임, 나에게만 말이다. 한적한 아침 자리에 앉는 것만으로도 호사를 누려볼 수 있는 시간. 작은 카페이지만 주인장의 센스가 돋보이는 인테리어와 구석구석 정갈한 손길이 닿아있는 2층 창가. 돌아앉기만 하면 그 누구의 시선도 받지 않는 나만의 시야가 확보된다. 더불어 카푸치노 하나 시켰는데 맛은 물론이요, 커피 위에 올라앉은 계피향과 주인장의 센스를 발휘한 바구니 속 커피는 좁다란 2층을 오르면서도 발바닥에 힘이 실린다. 그래, 행복이 뭐 대수야?
더없이 행복한 아침 시간. 그렇게 내가 만든 틈새는 어느새 삶의 기쁨이 펑펑 솟아나게 할 만큼 활력을 주었다. 그리고 틈이 허락한 여유는 어느새 나의 조급함도 가져갔다. 알 수 없는 일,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릴 적 엄마에게 들킬까봐 있는 대로 소나기에 힘을 주고 두근거리는 가슴을 애써 누르며 연신 뒤를 돌아보았던 그때의 마음이 이 나이까지도 내게 달라붙어 잠시도 헤어날 수가 없더니만 어느새 벌어진 틈 사이로 허락된 틈새로 사라졌다. 급할수록 그리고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질수록 밸런스를 잃고 휘청거렸던 나의 몸짓이, 행동 반경이, 그리고 그 크기만큼이나 커져버린 소리와 초조함까지도, 마음을 들볶아치던 그 불안도 사라졌다. 숨쉬는 것조차 제대로 조절이 되지 않아 들켜버린 나의 속마음까지. 그리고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다. 어김없이 동반된 조급함과 함께. 그래서 난 사뿐히 올라앉은 부드러운 우유의 거품처럼, 향긋한 시네몬의 향기처럼 느긋이 풍경 속 아침을 즐기기를 소망하며 새하얀 백지장에 다시 써내려가고 싶었던 헛된 열망을 버리고 쌓여진 각본처럼 완벽하게 채우고 싶었던 마음을 내려놓고 어릴 적 동그라미 위에 계획된 하루의 일정표처럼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니라 틈이 허락한 공간을 때로는 결핍으로, 용서로, 사랑으로, 그리고 슬쩍 눈 감아주는 아량으로 채우기를 소망한다. 그것이 비록 조금 불편하고 이물감이 느껴지더라도 햇살 가득한 날에는 조금 누그러뜨리고 추운 날에는 바짝 웅크리고 그렇게 틈이 허락한 공간을 채워나갈 수 있기를 소망한다. 눈에 보기에 좋은 완벽함이 아닌 빈 공간을 유연하게 채울 수 있는, 그리고 때로는 그 재료가 날마다 바뀌더라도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 텀을 만들어 가기를.
사례가 들리도록 그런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사례도 분노도 결핍도 다 빠져나갈 공간을 마련하고 그래서 비로소 자유로워지기를. 틈이 허락한 날마다의 삶을 통해 한마디씩 그렇게 성숙하기를, 잘 스며들기를. 그래서 난 오늘도 조급함을 통제할 수 있을 만큼만, 꼭 그만큼만 허락된 틈새에 시간의 만큼의 속도로만 걸어가기 위해 요란한 발짓을 감추고 고개를 내민 채 창가에 앉았다. 그리고 부스럭부스럭 나의 타임라인과 동일한 몇몇의 사람들이 또 다른 창가로 두런두런 모여든다. 빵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그리고 오늘도 보여주고 싶은 것만 남기고 나의 소망 뒤로 숨겨버린 그림자를 연신 흘낏거리며 그것까지도 나야, 틈까지 말이야. 차경 너머 보기 싫은 전깃줄도 자동차도 풍경이라고 되뇌어 본다. 오랜만에 여유, 손쉬운 인프라가 쉽지 않은 미국. 한번 외출이라도 할라치면 어김없이 요구하는 거리와 편치 않은 서비스를 뒤로하고 편히 편히 내 좋을 대로 내가 선택해서 정중한 서비스도 필요치 않은 것이 좋기에 부지런히 집 앞 몇 걸음만 걸어도 카페가 즐비한 곳에 발걸음을 돌린다. 이제 며칠 남지 않았으니 아침마다 이 호사를, 틈이 허락한 여유를 누려볼 작정이다.